A초일 때 가속도는 음이다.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야. 미분한다는 건 뭐 찾는다? 기울기 찾는다. A일 때 기울기 뭐? 음수제. 따라서 가속도는 음수다. D부터 E, D부터 E. 지금 그래프 보면 1차 함수제. 증가함수 맞지? 당연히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1차 함수, 증가하는 1차 함수 그림이니까 속도는 증가한다. 맞지? B에서 E, B에서 E. 가속도는 일정하다. 자, 가속도는 뭐라고? 속도에서 기울기를 가속도라고 본다. B부터 E까지는 몇 차 함수? 1차 함수제. 기울기 뭐하노? 일정하지? 그 말은 가속도가 일정하다. 맞고. F초일 때 정지했다. 뭔 소리야? F초일 때 지금 봐봐. 속도가 지금 양수인데. 가고 있는 거야, 그냥. 2초부터 G초까지는 똑같은 속도로 가고 있는 거야. 등속운동하고 있는 등속운동. 속도가 안 바뀌는.
저것도 가속도가 일정.
가속도가 0인 거니까 일정한 거지. 되나? 정지해 있다. 그 소리입니다. 그 다음 0부터 I까지. 극값 한다 했죠. 운동만 하고 극값 한 번, 두 번.